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옹소장입니다. 제가 마이크가 갑자기 안 돼서 다시 한번 촬영을 하러 이제 켰는데, 오늘 여기 주택을 제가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곳은 바로 요 도로 2차선 대로변에 붙어 있는 주택인데, 우선 최근에 저희가 요 주변에 토지 나대지를 매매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480에서 500으로 세 필지를 이제 매매를 해드렸는데, 요번에 요 2차선 대로변에 바로 요 주택인데 건물까지 있는데도 불구하고 매매 금액이 3억 7천입니다. 저희 OK부동산 전속 물건이고 상가주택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좋을 것 같아요. 천안 같은 경우에 여기 신부동 바로 붙어있는 대학교만 해도 6군데가 지금 붙어있고요. 바로 앞쪽으로 동문아파트 2100세대가 여기가 이제 되어 있죠. 롤스로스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그래서 마당 있는 집에 나는 시내권 주택에 모두 다 도보권 생활이 가능한 곳을 찾고 있었다라고 하시면 여기를 눈여겨봤으면 좋겠고, 그리고 요즘에 이제 젊은 분들이 강아지들을 엄청 많이 키우잖아요. 네. 그래서 애견 호텔로 끝내줄 것 같고, 그리고 예약제 미용실이라든지 상가를 운영하는 분들한테도 아주 끝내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마당이 굉장히 널찍한 곳인데, 토지 모양부터 한번 살펴보자면 아까 2차선 대로변의 건물을 뒤쪽으로 완벽하게 붙였죠. 그래서 바로 앞쪽에 이렇게 넓은 텃밭 관리를 할 수 있는 토지가 무려 104평입니다. 그리고 남향으로, 정남향으로 앉혀져 있는 곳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햇빛 잘 드는 그런 곳인데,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네, 매물번호 15366을 검색하시면 요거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저희가 써놨고요. 충남 천안시 동남구 신부동 OK부동산 전속 물건입니다. 매매금액 3억 7천으로 초급매 물건입니다. 토지가 무려 104평, 건물이 28평인데 사실상 지금 평당 토지 매매 금액만 따지면 360만원 조금 넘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360만원으로 건물은 아예 매매 금액에 치지 않았어요. 제2종 일반 주거지역, 그리고 지상 1층 건물인데 밑에 보시면 지하가 있어요. 그래서 벽돌 구조로 1981년도 건물로 방 3개, 욕실 1개, 난방은 도시가스, 수도는 상수도, 오하수는 직관로, 주차는 2대 이상은 충분히 할 수 있고요. 방향은 정남향, 직시입주 가능하고요. 넓은 토지 시내권 주택을 찾았다면 여기를 눈여겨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제가 애견 호텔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왜 괜찮을 것 같냐면 앞에 마당이 있으니까 이제 강아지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게끔 지금 되어 있으면서 1층에 주인 세대 거주하면서 지하 공간을 강아지 케어하는 공간으로 하면 어떨까? 네, 그런 느낌을 받은 건물이었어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우차, 네, 지하 공간인데 예전에는 이제 임차 같은 거나 이런 거를 줬다곤 하는데 사실상 여기 뭐 좀 다 리모델링을 올 수리를 하신 다음에 강아지들 케어 공간으로는 또 공간이 제법 나오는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건물 자체가 28평이고 지하는 치지 않았고 1층이 28평이니까 주인 세대 거주하면서 여기에 이제 대문 쪽으로 강아지들이 나가면 안 되니까 여기를 그냥 딱 펜스를 치고 앞쪽에 공간이 그냥 애견 운동장을 차려도 될 만큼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그 공간이 나와요. 그리고 바로 앞쪽에 이제 2100세대 동문 아파트가 있고, 그리고 오륜 경기장 주상복합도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주변에 이제 청년주택이라든지, 그리고 대학교가 6개나 무려 있으니까 주변 자체 애견호텔 상가주택으로 꾸미면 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인 세대 한번 보여드릴게요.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게 되고 현관문을 통해서 올라가게 됩니다. 바로 여기가 이제 현관이고요. 네. 그리고 거실. 여기가 정남향 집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하루 종일 햇빛 잘 들고 아예 방치됐던 건물이니까 다 털어내고 샤시부터 단열까지 깔끔하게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주변의 땅의 시세 대비 굉장히 착한 매매 금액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굳이 철거하지 않고 그냥 싹 리모델링 해야 됩니다. 네. 이쪽이 이제 안방 이렇게 공간이고요. 그리고 같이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 요 집은 화장실이 한 개입니다. 그리고 이쪽도 방, 샤시부터 단열까지 모두 다 바꿔야 돼요. 그리고 여기가 부엌 공간, 구조만 한번 살펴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도 이제 방이 하나가 있고 안방 하나, 그리고 여기 방 있고 여기에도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 방 3개, 그리고 화장실 1개, 이렇게 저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마당은 아주 끝내주게 넓은 곳이었죠. 끝났습니다. 롤스로스님 안녕하세요. 역시 <laughs> 우선 땅 모양 어떻게 생겼냐면 요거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집이 아예 뒤편으로 2차선 대로변으로 딱 붙여서 지었잖아요. 그래서 앞에 마당이 굉장히 넓은 시내, 여기가 이제 신세계백화점, 요즘에 신세계백화점 굉장히 핫하더라고요. 저희 천안의 신세계백화점이 전국에서 매출이 30위 안에 들었더라고요. 보테가 베네타 뭐 등 다양한 이제 이 브랜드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주변에 뭐 병원이라든지 뭐 그리고 고속버스 터미널 뭐 다양하게 이제 다 도보권으로 생활할 수 있으니까 그냥 넓은 마당에 나는 시내 단독주택을 찾았다. 사실상 단독주택을 보시면 한 커봤자 60평 토지가요. 근데 얘가 104평이에요. 그래서 그런 메리트. 그리고 아니면 전 상가주택, 주변에 이제 대학생들이나 젊은 분들이 많이 살고 있는데 아무래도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이 또 굉장히 많아요. 저도 이제 3마리를 <laughs> 키우고 있는데 애견 호텔이 주인 세대는 따로 거주하면서 지하층을 조금 깔끔하게 리모델링을 하면 아무래도 앞에 마당이 넓잖아요. 그래서 애견 호텔로 사용하면서 주인 세대 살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네. 여기가 궁금하시면요, 저희 OK부동산 전속 물건입니다. 010 3000번에 1615 저한테 전화 주시면 발빠르게 달려가서 여기를 다 소개해드릴게요. 저희 사무실 바로 밑에 한 뛰어가면 40초? 네, 거기 <laughs> 저희 사무실 있으니까 네, 요거 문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미리 연락 주셔야 저희가 문을 열어서 보여드리니까 네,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현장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OK부동산에 또 카페가 생긴 거 아시죠? 네, OKG라고 네이버 카페가 있는데요. 저희랑 같이 소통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매물 접수 010 3000번에 1615가 제 번호입니다. 네, 그래서 매매하실 주소, 매매 금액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요, 발빠르게 달려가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촬영해서 좋은 인연 찾을 테니까요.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이크 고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